빙그레가 사월 일일 만우절을 맞아 한정판 아이스크림을 출시했습니다.
인기 아이스크림인 붕어 싸만코에 매운 불닭 소스를 첨가한
멘붕어싸만코가 그 주인공인데요. 불닭소스의 스모키하고 매운맛과
붕어싸만코의 통팥 시럽, 아이스크림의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묘하게 어울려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.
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
무슨 내용인 것 같아요?
붕어싸만코가 불닭볶음면 소스를 더해가지고 묘한 아이를 내놨다.
어.
만우절 기념으로.
한번 먹어보고 싶어요?
네.
불닭볶음면의 그 소스를 좋아해요.
오.
끌리진 않아요. <laughs> 어, 맛없을 것 같아요. 어떡해.
와, 감사합니다.
와, 덜덜.
어때요? 첫인상?
일단은 좀 강렬하네요. 이 포장지도 빨간색이고 붕어가 지금 울고 있습니다. 이런 경고 표시도 있고 해서 좀 호기심을 자극하는 포장 디자인인 것 같아요.
진짜 라면 포장지 같고 포장만 봐서는 어떤 맛인지 가늠이 안 되는 그런 아이스크림이에요.
딱 봐도 매워 보이는데 <laughs> 근데 분홍색이라서 예쁜데요?
아, 재밌겠다.
오,
제가 이게 첫 끼예요.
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핑크색이고요.
붕어가 지금 화가 나 있네요. 얼굴이 시뻘개져 있어.
예쁘다.
빨갛거나 그렇지 않고요. 이제 먹어볼게요. 꼬리부터.
음, 맛있네요. 소스를 아직 안 먹었거든요.
진짜 매운맛이 약간 알싸하게 나요.
오, 매워요. 음, 어, 생각보다 더 매운데요.
음, 올라오네요. 어, 매워요. 어, 근데 다행히 많이 맵지는 않고요. 어, 와요. <laughs> 아, 많이 매운 것 같지 않은 거는 일단 취소해야 될 것 같아요.
되게 목이 칼칼하고 부드러우면서도 목이 칼칼한 신기한 맛이에요. 더 먹어봐요.
음, 뭐 그냥 불닭볶음면 맵기 정도? 약간 매콤한데 여기 달달한 게 있어서 통팥 시럽? 요게 있어가지고 조금 잡아주는 것 같아요. 저는 괜찮아요. 매콤하고 달달한 맛 둘 다 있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붕어싸만코의 단맛이 처음에 이렇게 슬 오는데 매운맛이 중간에 치고 와요. 나 맵다. 그리고 중간에 어, 좀 괜찮나 싶을 때 또 쳐요. 그래서 굉장히 묘합니다.
여러분, 이거 생각보다 먹을만해요.
진실의 방으로.
점수를 준다면?
두 개, 세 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는 보통 이렇게 콜라보한 것들이 기대에 못 미치는 경우도 많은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사 점? 한정판이기 때문에 한두 번 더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
오 점 만점에 삼 점, 삼 점 드릴게요. 왜냐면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아요. 또 불닭 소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실망하시진 않으실 것 같아요.
오 점 만점에 일 점? <laughs> 일 점도 많이 드린 것 같은데 어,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, 일단.
마무리 멘트 하나 해주세요.
요즘 아이스크림 회사들이 아주 새로운 콜라보를 많이 하고 있는데 특히 이렇게 매운 소스를 넣은 아이스크림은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쯤 발견하신다면 또 한정판이기도 하니까 한 번쯤은 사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여러분 지금 당장 편의점 가셔서 이 만우절 특집 멘붕어싸만코 꼭 사드세요.
먹고 오 초가 있다가 멘붕이 오는 멘붕어싸만코, 미운 친구가 있다면 선물로 한번 줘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오케이. 돈 주고도 안 사 먹을 것 같아요?
돈을 받고도 안 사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죄송해요.